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오늘은요, 고구마 밭을 관리하러 나왔습니다. 제가 심은 고구마는요, 오월 칠일 날 심은 고구마고요. 날짜를 따지자니 오늘은 사십이 일 된 고구마입니다. 근데 고구마가요, 너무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문제는요, 고구마 잎이 장마가 오기 전에 너무나도 잘 자라고 있어서 걱정입니다. 고구마가 잎이 지금 무성하지 않아도 전혀 고민할 필요가 없으시고요. 오히려 저처럼 장마가 오기 전부터 이렇게 잎이 무성하다면 지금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고구마의 뿌리는요, 세 뿌리로 나눠집니다. 가는 뿌리, 굳은 뿌리, 그리고 덩이 뿌리로 나누어지는데요. 고구마가 달리는 뿌리는요, 덩이 뿌리에서 달립니다. 가는 뿌리는요, 실타래처럼 많은 뿌리가 생기는 거고요. 굳은 뿌리는요, 줄기가 좀 비대는 해지지만요, 고구마가 달리지 않은 뿌리입니다. 그래서 덩이 뿌리 형성을 더욱더 많게 해주려면 이렇게 심고 나서 주기적인 웃거름 관리가 꼭 필요하고요. 저처럼 또 잎이 무성하다면 더욱이나 더 웃거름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고구마는요, 칠월 초부터 팔월까지 잎이 가장 무성하게 자라는 시기이거든요. 이 시기에는 온도도 높고 그리고 낮 길이도 길어서 가장 많은 잎이 활발하게 자라는 시기입니다. 그런데다가 요 시기 전에요, 장마가 또 지속이 되는 시기이죠. 그래서 장마까지 오게 되면 물이 또 많으니까 고구마의 잎도 웃자람이 생기면서 더 무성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장마가 오기 전에 웃거름 관리를 지금부터 서둘러서 해주셔야 되고요. 들깨 아줌마는 지금 사십이 일 만에 이렇게 잎이 무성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고구마 밭 만들기 하실 때는 퇴비를 넣지 않고요. 고구마 전용 비료만 넣어서 밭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질소질이 많은 비료보다는요, 인산과 가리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고구마 전용 비료를 넣고 이제 밭을 만들어 주셨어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만 뿐 아니라 일괄적으로 밭을 한꺼번에 로타리를 치면서 만들기 위해서 비료도 들어가고 퇴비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다른 해에 비해서요, 잎이 다른 때보다 조금 더 무성한 이유 중에 하나고요. 저처럼 퇴비나 어, 비료를 넣어서 이렇게 밭을 만들어 주셨다면 잎이 너무나도 오히려 무성해서 문제일 겁니다. 이렇게 잎이 무성해지면 뭐가 문제냐? 나중에 고구마가요, 제대로 달리지 않고 잎만 무성하게 돼서 고구마 순 줄기만 엄청나게 먹을 수는 있지만요, 고구마는 제대로 달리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주기적인 웃거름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저는 매년 황산가리로 웃거름 관리를 해줬습니다. 근데요, 농사는요, 진짜 죽을 때까지 배우는 것 같아요. 저는 황산가리 황이 맛도 좋아지고 가리의 성분이 덩이줄기의 형성을 좋게 해주는지는 알았지만 잎의 성장을 억제하는 기-, 기능은 조금 덜한지 몰랐습니다.
잎의 성장을 억제하기 위해서는요, 피, 인산이 충분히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부터 슈퍼 피케이라는 인산과 그리고 가리 성분이 충분히 들어있는 엽면 시비를 주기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는요, 자, 잎의 성장을 억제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가리 성분은 고구마, 땅콩 이렇게 뿌리 성장을 많이 도움을 주고, 가리는요, 고구마든 땅콩이든 뿌리 발달을 정말 좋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고구마는 특히 더 덩이뿌리 형성을 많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덩이뿌리 형성이 많아져야 고구마도 많이 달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인산과 가리 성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고구마 밭으로 싹싹싹 뿌려주러 갑니다. 고구마들아, 인산가리 먹고 잎은 적당히 크고 뿌리로 쑥쑥쑥 영양분아 잘 가거라.
장마 전에 하는 게 좋죠.
그렇죠. 지금이 딱 아주 적절합니다.
네.
이게 비 오고 나면 더 무성해지잖아요. 완전히 잎이.
이제 비 오고 나면은 수분도 먹었겠다, 햇빛도 없겠다, 이제 막 이파리가 막 왕성하게 자라면서 올- 자라니까 지금 요때 장마 바로 전에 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웃자라면서 올라가죠. 자, 잎이 무성하지 않아도요, 인산가리를 이렇게 장마 전에 뿌려주시게 되면 이제 인산가리의 양분이 이제 뿌리로 내려가면서 고구마가 주렁주렁 달리게 됩니다. 엽면 시비로 뿌려주실 때는 낮 시간보다는요, 좀 이른 아침이나 해가 지는 저녁 무렵에 엽면 시비로 뿌려주시고요. 희석 비율은 뒤에 나와 있습니다. 천 배나 이천 배 이렇게 희석 비율로 어, 이십 리터에 넣어서 엽면 시비로 주기적으로 장마가 오기 전부터 뿌려주시면 효과가 있고요. 뿌려주는 횟수는요, 칠 일이나 십 일 간격에 잎의 성장이 유난히도 무성하다 그러면 칠 일 간격으로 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십 일 간격으로 일 회에서 최소한 오 회까지 뿌려주실 수 있는데요. 아무리 못해도요, 주기적으로 삼, 사 회 정도는 뿌려주셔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단 한 번 가지고는요, 효과가 많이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삼, 사 회 정도는요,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셔서 저처럼 이렇게 잡초 매트를 깔아주시면 너무 좋습니다. 이 고구마가요, 이제 요게 내려와서 땅에 닿게 되면 고구마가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뿌리가 내리게 되면 고구마가 비대해지는 양분이 뺏기게 되겠죠. 저처럼 이렇게 중간에 고랑과 고랑 사이에 잡초 매트를 해주게 되면 자, 잡초 매트로 내려오긴 하지만 뿌리를 내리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수확할 때도요, 뿌리를 내리지 못하니까 그냥 살짝 고구마 줄기만 걷어주면 돼서 너무나 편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실수하시는 게 있는데, 이제 잎이 무성하다고 해서 고구마를 줄기를 예초기로 쳐주거나 아니면 고구마 줄기를 뿌리, 흙에서 띄워준다거나 막 뒤집어 준다거나 이런 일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그런 일을 해주시면요, 오히려 고구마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힘든 예초기 치고 뿌리 내린 거 걷어주지 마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중간중간 고랑에 잡초 매트 해주시면 불관리도 쉽고, 그리고 고구마 줄기도 뿌리를 내리지 못해서요, 너무나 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 잡초 매트는요, 나중에 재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작년에 사용했던 거 걷어가지고 또 이렇게 온 밭을 고랑과 고랑 사이에 깔아 주었는데요. 올해는 잡초 매트로 한번 편안하게 이 고랑고 풀관리도 함께 고구마 줄기 잎도 관리해 보세요. 이 고구마 잎이 무성한 고구마가 아니라 고구마의 뿌리가 많이 발달돼서 주렁주렁 고구마가 달린 고구마 수확하셨으면 좋겠습니다.